야, 아침부터 사람이 무지 많구나. 지금 5시 30분인데도 이렇게 사람이 많아. 에어아시아는 K9에서 하는구나. K9 저기 K가 보인다. 에어아시아 저기 있구나. K9에서. 아이, 사람들 엄청나게 많네. 지금 123번이니까 저쪽에 가서 철도 타고 건너가야 돼. 열렸다. 들어가자.
発車します。お気をつけください。次はコンコースです。
아유, 아침에 뭐 먹고 아주 사람들이 빵 먹으려고 많이 와 있네. 아침에 이게 CU가 있어서 굉장히 편안하네. 저게 우리가 타고 갈 말레이시아 항공이네. 에어아시아. 그래도 적당히 큰 크기네. 괜찮아요. 말레이시아 핫커피. 진해에서 이게 10링깃인데 커피 맛은 괜찮네. Credit card가 된다고 그러는데 credit card 안 돼갖고 할 수 없이 한국 돈 3,500원이 없어서 5,000원짜리를 줬더니 5링깃이 돌아왔어요. 5링깃인가? 줘봐. 5링깃이 돌아왔어요. 5링깃. 아, 처음 보는 말레이시아 돈. 말레이시아 5링깃짜리네, 이게. 5링깃이면 얼마야, 우리나라? 맛이 어때?
미러.
어?
미러. 써.
미너스?
미러, 미러. BITTER, 미러.
비터. 너무 굴린다.
미러.
발음을 너무 굴려.
원래는 역사 교인부에서 하는 배운 대로 하는 거야.
나가는 길에 사람이 엄청 많네. 여기서 버스를 타고 가야 되나? 일단 따라가 보자. 야, 미치겠네. 이거를 사전에 등록을 해야 되는데 진짜 골 때리네. 아유, 너무 힘들어. 금방 한번 쇼핑몰 가서 한번 먹고 보자. 배고파, 배. 아, 새 돈을 뜯어가지고 주나봐. 토마스. 운동화에 관심이 많아. 시계. 여기서는, 야, 이마트도 있다. 여기. 응?
음.
저는 이제 버스를 타러 갑니다. 계속 가서 끝나는 지점에 버스가 있다고 그랬어. 응? 계속 가서 끝나는 지점에 버스가 있다고. 아, 이 버스는 또 1층으로 내려가는구만. 쇼핑몰 끝나는 지점에서 1층으로 내려갑니다. 여기는 렌트카 빌리는 데네. 버스를 타려면은 키오스크를 가야 되는데 키오스크가 저쪽에 있지 않을까. 저기 있네. 저쪽에 사람들. 여기가 키오스크 티켓. 키오스크 티켓. 뭐가?
없을 때 여기서 끊나 봐.
어?
현금이 없으면 여기서 끊나 봐요.
현금이 없으면 한번 보자고, 어떻게 하는가.
아닌가?
키오스크에서 표를 끊었는데 KLCT 센터라고 되어 있네요. 시간이 4시 45분인데 30분까지 boarding tower, boarding time이고 플랫폼이 A8번입니다. 둘이 해서 32링겟 그렇네요. 아우, 이거 완전히 실습하는 과정이에요. 32링깃을 냈는데 32링깃이면은 11,000원 조금 안 되겠네요. 네, 두 사람이 11,000원 정도. 쿠알라룸푸르 타워까지 가는 비용이에요. 그래서 교통비는 제일 싸겠네요. 키오스크 사용법도 잘 알고 이제 해외 나가도 문제 없겠다. 응?
내가 방금 여기서 영어로 써먹었잖아.
뭐라고 그랬는데?
Hi, can you?
어?
그랬어. 그랬더니 안 된대. 돌아서
아, 저쪽으로 돌아서?
어
돌아가는 게 있었네, 그래도. 여기 안에는 화장실이 없고 이상하게 되어 있네.
아니, 안에 화장실 저기 저쪽에 있는데 여기를 들어갈 수가 없더라고.
아, 키오스크에서 4시 45분 차를 끊었는데, 아, 내 시계가 4시 45분에서 4시 45분 차를 끊었는데, 이게 알고 봤더니 한국 시간이 4시 45분이고, 내 시계는 3시 45분. 1시간이나 남아가지고, 이거 참, refund도 안 되고, 무조건 다시 끊어야 된다고 그러니까, 말레이시아가 서비스 면에서 참 문제가 되겠네요. 다음에 올 때는 정말 시계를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우리 박 여사가 웃고 있습니다. <laughs> 오, 여기 슈퍼가 굉장히 큰 슈퍼가 있네요. 뭐 살 것이면 여기서 사면 되겠다. 우리 마나님은 또 어딜 가셨노? 하여튼 전반적으로 다 깨끗합니다. 깨끗하고 잘 돼 있어요. 어느 쪽이야?
커피숍도 있고, 여기 안마하는 데도 있네. 제로, 제로, ABC 원 비스트로. 식당이 엄청 큽니다. 우리는 핀투 3, 핀투 3의 A8번 게이트. 이게 4층이지. 4층이 쇼핑몰이야. KLCity 센터. Departing time이 4시 45분인데 4시 45분 됐는데도 오질 않네. 여기가 말레이시아 타임이라고 버스가 오면 다행이라고 그러니 참 기가 막히구만. Boarding time은 4시 반으로 돼 있어요. 차가 오면 다행이래. <laughs> 아, 문제가 생겼네. 이게 버스가 왔는데 예약 좌석번호까지 다 있는데 10,000원으로 왔어요. 그래가지고 안 태우고 지금 가버리네요. 우리뿐만 아니고 여기 있는 사람들 지금 전부 다 남아있어요. 말레이시아의 교통 질서가 진짜 엉망인 것 같아요. 와, 기가 막히게 1시간 동안 기다렸는데 가버렸어. 응? 응? 환불도 안 된다고 그러네. 응? 아니, 차가 와가지고 좌석이 다 찼다고 가버리네. 말레이시아 사람은 가운데 좌석 계단에 안 끼어서 갔는데 이건 그럴 수도 10분 뒤에 온다는데 받는다는 보장도 없고 정말 엉망진창이야. 와, 차들 엄청 밀리네. 결국 버스를 못 잡고 이제 그랩을 불렀어요. 근데 그랩을 처음 사용하다 보니
3687이 맞죠?
이제 그랩을 불렀는데 이걸 찾아봐야 됩니다. 매표소에서는 108 링깃을 달라고 그러고 택시는 110 링깃을 달라고 그러는데 그랩은 70 링깃이네요. 타고 나서 또 돈을 더 달라고 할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믿고 타봐야지. 3687 기다립니다.
타고 들어가는 중이네. 아유, 운전기사가 그때 시끄러운 얘기하네. 아유, 이제 드디어 도착했네. 위에 호르마가 있고 우마가 있고. 아유, 손님은 많은데 아가씨 혼자 하고 있고.